유월 십이일 금요일 WIN-TV 속보입니다. 라이트풋 시카고 시장은 주얼 오스코 등의 지역 파트너와 함께 소상공인들을 위한 새로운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기금의 주 목적은 약탈을 당했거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피해를 입은 시카고 지역 비즈니스의 재건이라고 알렸습니다. 주얼 오스코가 이 기금에 백만 불을 기부했으며 주얼 매장 내에 모금함을 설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총 기금액은 천백만 달러에 이른다고 소식통은 알렸습니다. 이 기금에 대한 신청 정보는 시카고 커뮤니티 트러스트 웹사이트에서 곧 가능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토니 프랙윙클 쿡카운티 의장은 십일일 발표에서 사천백만 달러를 투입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추적 프로그램을 가동시킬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확진자 추적 프로그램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된 사람과 접촉해 최근 접촉한 사람들을 추적해 자가격리시킴으로써 바이러스의 확산을 제한하는 핵심 작업 중 하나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당국자는 가을까지 약 사백 명의 바이러스 추적자를 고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시카고에서는 지난 오월 말 구월까지 오천오백만 달러를 투입해 육백 명 규모의 바이러스 추적 프로그램을 시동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많은 주가 락다운을 해제하는 과정이지만 그 절반의 주들에서 코로나 확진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리조나에서는 락다운 전에는 사백 명 정도의 일일 신규 확진자가 있었지만 락다운 해제 이후 지난주 천 명에 달했으며 병원 수용 능력의 팔십삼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텍사스에서 특히 증가세가 심해서 메모리얼데이 주말 코로나십구 환자의 증가율이 사십이 퍼센트에 달했으며 확진율도 전국 최고에 달했습니다. 애보트 텍사스 주지사는 여전히 십삼 일 주말부터 식당들의 수용인원 제한을 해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라바마도 증가세로 돌아서 지난 십 일 일일 신규 확진자 수 팔백사십구 명으로 확산, 사태 이후 최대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한 락다운 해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조지 플로이드 사망 항의 시위도 일조한 것으로 보지만 바이러스 잠복 기간 때문에 다음 주말이 지나야 그 영향을 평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 사무국에서는 면허증과 신분증에 대한 온라인 사전 등록 프로그램을 시행해 디엠브이에서의 대기 시간을 줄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면허증이나 신분증 갱신자들은 사이버드라이브 일리노이스 닷컴에서 새로운 신청 양식을 찾을 수 있을 것이며 거기엔 이전에 dmv 내에서 직원이 기입해야 하는 내용을 온라인에서 작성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전 등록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 년 이상 면허증이 정지, 취소 또는 만료된 적이 없어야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dmv 사무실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신규 운전자, 면허증이나 신분증 갱신, 그리고 차량 등록 서비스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만료된 면허증과 신분증 그리고 차량 스티커 갱신은 시월 일일까지 연장됐습니다.
시카고 위글리 필드 구장에서 폭발 의심물이 발견돼 폭발물 대응팀과 탐지견이 출동했으나 폭발물은 아닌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시카고 폭발물 전담 경찰팀은 십이일 새벽 위글리 필드 구장 북쪽 게이트에서 발견된 폭발물 의심 패키지로 인해 폭발물 탐지견과 함께 출동했으나 수시간의 탐지 결과 폭발물은 아닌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시카고 경찰은 패키지의 내용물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유월 십이일 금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확진 이백십만 육천사백삼십구 명, 신규 확진 만 육천칠백삼십팔 명, 사망 십일만 육천육백이 명, 신규 사망은 오백육십팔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팔십이만 이백팔십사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확진 십삼만 천백구십팔 명, 신규 확진 오백구십오 명, 사망은 육천이백육십 명이며 하루 새 신규 사망은 칠십오 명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시카고와 카운티별 확진자와 사망자 현황입니다. 시카고 확진 사만 구천백일 명, 사망 이천삼백육십구 명, 쿡카운티 확진 삼만 오천백사십팔 명, 사망 천칠백구십삼 명, 레이카운티 확진 팔천구백팔십 명, 사망 삼백칠십이 명, 듀페이지 카운티 확진 팔천삼백오십오 명, 사망 사백이십구 명, 윌 카운티 확진 육천팔십육 명, 사망은 이백구십구 명입니다. 다음은 나흘간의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과 신규 사망입니다. 신규 확진 유월 구일 칠백구십칠 명, 유월 십일 육백이십오 명, 유월 십일일 칠백육십육 명, 유월 십이일 오백구십오 명입니다. 신규 사망 유월 구일 구십사 명, 유월 십일 칠십팔 명, 유월 십일일 구십일 명, 유월 십이일 칠십오 명을 나타냈습니다. 쿡카운티의 주요 한인 거주지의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 토탈닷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윈티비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가 조속히 해결되기를 기도합니다. WIN TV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